안녕하세요. 기프팅어스입니다. 오늘은 KF94 그 일회용 마스크를 한 매짜리 들어가 있는 거로요. 제작을 의뢰해 주셨는데 이거는 마스크 자체에 새기는 게 위생적으로도 많이 이렇게 논란이 됐던 적이 있죠. 그래서 이 기성품에다가 스티커 제작으로 해서 의뢰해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맞춤형 복지팀에서 제작 의뢰해 주셨는데요. 이렇게 스티커 디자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추천을 드리기도 하고 또 원하시는 디자인이 있으시면 저희가 편집 디자인 업체이기 때문에 다 적용을 해서 디자인을 만져드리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크기에 맞게 해서 제작해드리고요. 부착까지 해서 납품해드리고 있어요. 부성 일동 맞춤형 복지팀에서는 핫팩도 같이 하셨거든요. 그래서 핫팩이랑 마스크 이렇게 세트로 해서 연말에 홍보용품으로 제작하셨습니다. 제작 관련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희 쪽으로 또 문의 주세요. 감사합니다.